그럼 정답의 암컷 발사! 지금부터 텐션 한번 쫙 끌어보겠습니다. 얘들아 가자!
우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멋쟁이 사육사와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우와.
아프리카 불닭!
꼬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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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프리카 뿔닭! 우리나라에 뭐가 있죠?
오, 꼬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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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꼬꼬 꼬꼬.
맞습니다. 우리나라의 또 칠러
아유 귀여워. 꼬꼬 꼬꼬
역시 공룡의 후예답게 뛰는 모습이 너무 멋지잖아.
꼬꼬
여러분 한번 지나가면 안 돼요?
꼬꼬.
이어서
오, 엄매.
체험목장의 마스코트 애기 염소, 애기 면양,
오, 엄매. <laughs> 엄매. 양. 엄매.
전방주 아기 염소, 이어서
<laughs> 엄매. 오, 꿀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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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꿀.
뭉치하게 귀여운
꿀꿀. 잠깐만. 꿀꿀꿀꿀 꿀꿀꿀꿀.
비질 꼴찌 출동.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우리 돼지 친구들 지금 전속력으로 달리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물론 꼴찌 돼지도 전속력으로 걷고 있습니다. 네, 날씨가 더워도 너무 덥나 보네요.
꿀꿀꿀꿀.
안되겠다. 우리 사육사와 함께 시원하게 달려볼게요. 우리 꼴찌 돼지 오늘 유산소 운동 확정이네.
안 돼, 안 돼. 더워, 안 돼, 여보.
자, 이어서 대망의 마지막
오, 오, 네.
이 잔디만 꽉 채워보겠습니다.
네.
곤수로 밀어붙여.
<laughs>
양 한 마리, 양 두 마리, 양 세 마리.
네.
여러분 양 세다가 잠들면 안 돼요. 우리 마지막 양 친구도 안녕. 네, 이렇게 우리 체험목장에 살고 있는 귀여운 가축 친구들을 만나봤고, 지금부터는 제가 이 분위기를 살짝 바꿔볼게요.
뭐 나오려나? 뭐 나오지? 오, 뭐 나올 거지?
네, 여러분들은 지금 이 공간의 하이라이트만을 앞두고 계십니다.
우와, 로나 저기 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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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멍멍. 멍멍. 저기, 저기. 저기 뭐야, 멍멍?
우리 안성팜랜드 천안
아니야, 저기 있어, 로나. 저기, 멍멍. 어, 저기.
슈퍼스타
멍멍.
오늘의 주인공 챔피언 러브
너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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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왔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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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진짜 빠르다.
자, 러브 준비됐나? 오케이. 자, 그럼 지금부터 챔피언 러브와 소미노 블랙사의 환상의 호흡 슛 들어가 보겠습니다.
소리 질렀어, 봐.
Let's go 러브.
저기, 저기.
처음에는 댄스로 먼저 풀어볼게요.
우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준비야, 왔다 갔다.
다리 밑으로.
아, 근데 우리 러브 열심히 춤추는데 박수가 하나도 안 들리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박수, 박수, 박수.
좋았어, 박수 받고 이번에는 벨. 아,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 댄스 가볼게요. 자, 내가 바로 출신 중원.
저.
원방도 잘해요. 더 잘해보겠습니다.
우와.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 제 이름은 러브라고 해요. 제가 바로 안성팜랜드 슈퍼스타
오, 우와.
자, 우리 러브에게 본게임은 따로 있다고 하는데 본게임 들어가기 전에 원방 멀리 던지기로 몸 한번 풀어볼게요.
<laughs> 우와. 우리도 멍멍 키울까? 멍멍 너무 이쁘다, 로나. 어, 저거, 저거 봐. 너 저기 봐.
자, 러브 준비, 준비됐으면 시원하게 가보는 거야.
얘 물 찼나 봐.
역시. 아, 근데 너무 쉽게 잡았다. 안 되겠다. 한 번 더 던져볼 건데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두 번째 도전에는 더 큰 박수와 환호가 필요하다는 걸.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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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멍멍. 점프.
자, 여러분, 우리 러브의 몸이 후끈하게 풀렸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앞에 보이는 이 수상한 장애물을 우리 러브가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멋지게 넘어볼 거예요. 얼른 휴대폰 카메라 꺼내셔서 동영상 촬영 시작해야겠죠. 자, 러브 준비되니?
자, 봐봐.
준비됐으면 가보자.
저봐.
멋지게 오늘은 통과후 이리저리 왔다 갔다. 멋지게 뽑아줘.
어, 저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저, 저거 봐.
야, 러브 너무 빠른 거 아니니?
저봐, 저봐. 멍멍 온다, 멍멍 온다, 멍멍 온다.
러브 누구보다 높은 장애물을 혼자가 되지 않습니다.
저봐. 우와. 저봐.
제 손으로 올라가다가 자, 우리 러브 한 바퀴 걸어볼 건데 우리 러브 힘내라고 더 큰 박수와 환호 응원해주세요.
우와. 점프. 우와, 박수, 박수.
좋았어. 간다 간다.
우와, 왔다따따따따따따따따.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우와.
우리 러브 이렇게 힘차게 돌아왔다 돌았는데 박수가 이거밖에 안 되는 여러분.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박수! 박수!
그래, 좋았어.
왔다, 왔다.
박수도 받았겠다. 마지막 원발도 멋지게 받아보겠습니다. 가자! 또 어디 가니? 아이고, 아이고, 저기 뭐 새가 날아다니나. 안 되겠다. 보너스 원발로 받아야겠죠?
한 번 더, 두 번. 빵, 빵.
예. 환상의 호흡을 보여준 우리 슬로우 댄서와 챔피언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